확인해보고 잠깐 끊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진짜, 진짜 화내러 가신 거예요?
지수 씨 그 얼굴 다 날렸는데.
안 흘렸는데? 근데 진짜 모르겠어.
쟤 너무하네. 어떻게 그랬어?
그러니까, 근데
아, 진짜 달링이면은 내 어떡해? 뭐라고요? 어? 뭐?
A랑
아, A는
레인보우 A인가?
A는 레인보우 있는데? <laughs> 실수 여러 번 하는데요?
아니야. 나는 괜찮다고 생각해.
아, 달링이라고 그랬어.
여기서 유일한 홍일점이잖아. 이 남정네 놈들 사이에서.
얼굴 벌게졌는데? 저도 근데 달샤벳 조현영 진짜 좋아했어.
네. <laughs> 혹시 잠깐만 엮어되죠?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예. 나도 현영 언니 좋아하지. 아, 그래.
알았어, 알았어.
혹시 A 말고 다른 노래가 없나? 어?
조커래.
조커! 아! 조커 할 뻔했어.
와, 진짜 억텐이다, 지금.
<laughs> 다 한 겁니다.
누나, 빨리 담배 하나 피고 와.
<laughs> 자, 저 금연홍보대사입니다. 예. 그 신경 안 써도 돼요. 나 그냥 웃자고 하는 거여가지고. 알겠죠? 너무 아, <laughs> 아니 근데 너무 말라가지고 부러질 것 같아.
누나 빼고 다 웃었는데? 그래?
동생 밥 좀 잘 먹이세요.
좀 밥 좀 사줘요.
<laughs> 자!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악플이야?
이게 뭐야?
이게 뭐예요?
이게 뭐야? <laughs>
네?
이게 뭐야?
어? 뭐야?
몰래카메라였습니다!
뭐?
예? 아, 뭐야? 아, 내 몰래 카메라야?
나야?
알고 있었어?
잠깐만.
아, 내가 좀 더 강하게 갔어야 돼. 더 강하게 갔어야 돼.
안녕하세요.
잠깐만. 세팅을 좀 하고 오라고 했었어야지.
미안해.
아니 지금
안녕하세요.
미안한데 얼굴 좀 누르고 와.
다 아니.
빨리 지금 화장 좀 하고 와.
아 근데 진짜로? 아 나 너무
똑똑한 청년. 건실한 청년.
예, 여러분 이거 보시면요. 여기.
아, 연기 잘한다.
예, 배우희 씨랑 장지수님 마치 커플처럼. <laughs> 예, 마치 커플처럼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야,
예.
피디님 마지막까지 나한테 여기 뒤에 숨으라고 하는 거야. 안 돼. 막
연기 잘한다.
너무 좋았어. <laughs> 아, 너무 좋았어.
야, 너 좋다.
아, 좋았어.
아 너무해요. 이게 뭐야?
자, 맛있게 드시고.
중간에 나갔다 왔잖아요, 누나. 엄청 신나셨어.
<laughs>
아니, 어떻게 쟤는 근데 날 못 알아보냐. 너무 섭섭해. 막 이러면서.
진짜? 진짜?
아니 모르셨던 거예요?
저도 몰랐죠, 저는.
우리 둘 다 지금 막 열심히 짜고 몰카하는 척한 거예요?
와.
그죠. 근데 허무함은 이제 아무래도 우희님이 더 크시죠.
아.
야, 너 진짜 나 이제 나 모르겠다.
나 알바모.
나 진짜 수빈아, 나 더 이상 못 보겠어.
아, 우리 우연히. 언니.
나 입술만 좀 바를게.
아, 근데 이거 입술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근데 나 화장품이 없어.
이리 오세요.
<laughs> 화장품이 없어 나는. 야, 근데 너
입술만의 문제가 아니야.
입술 포상 한 번 더
파우더 있냐 오늘?
입술.
좀.
아, 이거 있어, 이거.
괜찮아요.
열심히 했는데 연기.
아, 나 진짜 지수님 우리 다음에 뭐 기회 없을까요?
그러니까요. 아, 옛날에 그 무한도전 그런 거 있잖아요. 스카이다이빙 몰카.
아, 맞아.
아, 미치겠다 진짜.
달수빈 눈 가리고 막 장난치다가 진짜 하늘에서 한번 떨구죠? 제 심지어 안 되겠는데 이거? 네.
철저히 준비해주신 우리 우희님에게 박수! 아, 머리가 너무 가라앉았어.
머리 냄새 한번 맡아주시죠.
뽀뽀 막아 빨리.
어제 밤부터도 신났어요.
아, 그래요?
네.
속일 생각하니까.
네.
그리고 아까 지수 씨가 자꾸 들통이 날 뻔할 때 쉴드를 잘 쳐주시더라고요.
그래.
연기 좀 소질 있나요?
그거까지. <laughs>
어떻게 섭외되신 거예요?
어떻게, 아니 갑자기요 어느 날 DM이 왔어요.
네.
근데 저 수빈이 유튜브 촬영하는 조강희 PD라고 합니다. 이러면서 전 솔직히 사기 아니야? 약간 솔직히 그 DM에 막 별의별 막 뭐 있잖아요.
네. 아, 그죠, 그죠.
그치, 그치.
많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정확히 너 거를 들어가서 이 팔로잉이 되어 있는 걸 확인했지. 근데 의심한 것 같아서 그런 거 좀 죄송한데 그런 게 아니에요. 그거 아니에요?
아, 왜냐면 또 몰래카메라라 일부러 DM했나 보다. 번호 달라 하면 너무
근데 얘가,
아, 그런가?
티나니까.
그니까 얘가 철두철미한 거야.
네.
내가 기획한 것처럼 보이니까.
아니구나.
전 양반이 이제 솔직하게 얘기를 드리자면 사실 배우희 씨의 골수 팬이세요.
아,
네.
아, 진짜?
너 닉네임 그거 어때?
비닐봉지 쓰레기를 다 버려야겠다.
우희빠 이런 거.
여담인데요. 옛날에 그 아이돌 레시피
어머나.
촬영했던 거.
그때 그분이시구나.
아, 그때 그분이구나.
얼마나
아, 제가 촬영했던 거에서 같이 하셨었는 게 있는 영화예요.
예. 아, 아이돌 레시피 때.
영화예요.
아, 영화 진짜 재밌게 봤는데.
와, 연기 진짜.
<laughs>
둘이 동갑이신가? 몇 년생이세요? 몇 년생이셨지?
어떻게 되시죠?
91입니다, 저는.
91.
네.
동갑이네.
어, 진짜요?
예. 91 맞아?
어, 또 거짓말 치는 거지?
진짜, 진짜.
맞아. 아, 진짜 나 못 믿겠어. 더 이상 이제 아무도.
그래서 아까
아, 진짜로.
아, 내가 검색할래.
<laughs> 무슨 띠예요, 91?
아니
9일. 하나, 둘, 셋, 양.
하나, 둘, 셋 하면 말하는 거예요?
아, 말했는데.
못 들었어, 못 들었어, 못 들었어.
아, 못 믿겠어. 너를 제일 못 믿겠어.
아니 실제로 몇 살 같은데?
아, 나는 근데 요즘 나이 이거 잘 못 알아봐. 요즘 왜냐면 나이에 비해 많이 조숙하신 사람들도 많고.
왜 나 보면서 얘기해? 어? 왜 나 보면서 얘기하는 거야? 제가 읽기 좀 그런데요?
재밌네, 재밌어.
그러면 지수 씨가 읽지 말고 우리 우희 언니가 한번
아,
아, 또
읽어주세요.
제가 읽을게요.
나오셨으니까.
악플을 읽은 거를 내가 얘기하는 거는 뻔하니까 지수 씨가 리액션 좀 해주세요.
제가 왜 굳이?
<clears throat> 아무리 먹고 살려고 한다지만 어머나. 억밑살 다 내놓고 안 창피하니? 주변 지인들도 다 볼 거 아니여.
난 근데 내 장점이 억밑살이라고 생각해.
그 다음 얼굴 표정은 또 뭐야? 유. 귀여운 척하는 모양인데 진짜 부담되네. 난
근데 이건 좀 부담되긴 해.
근데
오케이, 인정!
채널 차단.
채널 찾아?
똥냄새 나요. 혼자 뭐함?
악플러처럼 읽어주세요. 배우시니까 또.
이렇게 하면서 이씨.
진짜 나이 먹고 키키키 이런 짓거리 하고 싶으신가요? 현타 오실 때 안 되셨나?
근데 내가 진짜 아직 안 끝났어.
안 끝났어. 한때 팬이었던 입장에서 너무 부끄럽다. 1인 기획사 차려서 뽑아낸 컨텐츠랑 음원 소재들이 다 일본, 중국 기반이네요. 창의적인 건 하나도 없고 다 베낀 거, 표절. 국가적 망신이에요, 이건.
국가적 망신까지?
일본 가서 활동하시던가. 일본, 중국 소재밖에 없나요, 왜?
말을 그렇게 심하게 하세요. 네?
아, 초면인데 진짜.
<laughs> 난 조금 해명을 하고 싶은데.
해명하지 마.
아니야, 난 해명해야 돼. 나는 있잖아요. 난 노래를 만들 때 레퍼런스가 없어요. 난 all 100% 창작이기 때문에 표절일 리가 없어요.
그러니까. 근데 왜 이러는 거야, 이 사람은? 다음. 아, 고음 삑삑.
어? 아, 요거 악플 인정! 빠밤 빰 빠밤.
이 사람이 말하는 게. 아, 고음 삑삑.
악플 인정.
앵앵. 귀 아파요. 본인이 들어봐요. 허허허. 아, 이런 이모티콘이
<laughs>
본인은 원래 못 들어, 미안한데.
있고. 달샤벳 때야 가수였지. 지금은 가수란 착각 no no. 다음. 솔로로 나왔다면서 자기 솔로곡도 헥헥대면서 부르던데 키키키 노래 연습 좀 하세요.
아,
이거에 대해서 우리는 해명할 필요가 없어. 다시 다음 거 할게.
오케이, 오케이. 나 아닌 것 같아.
이게 요즘 용어로 이제 긁혔다.
제대로 추지도 못하면서 이런 관종들 좀 춤 좀 안 떴으면 좋겠네.
아니, 여러분, 제가 아, 그래요?
아직 안 끝난 것 같아.
근데 이거 다음 세 개는, 이 다음 세 개는 연결해서 읽을게.
<laughs> 아, 예, 예.
키키키키키키키키 이쁜 줄 알고 올린 게 너무 웃기다. 요즘 이모티콘 개나 소나 다 나오네. 어? 빤스 다 보이고 이거 이런 거 말해도 돼요?
근데 어디까지가 끝이야?
유튜버에 상관.
이렇게 길어, 댓글?
마지막이야 지금 이게.
아,
아니
<laughs>
그래.
여러 명
아,
약간 긁혔는데?
거지.
나 조금 그러다.
<laughs> 이렇게 길다.
상처받지 마. 아니,
진짜 빨개졌는데? <laughs>
난 악플을 읽을수록 오히려 좀 재밌는 그런 변태기가 좀 있어요.
아 이거 안 되네. 빤스 다 보이고 정신 나간 년. 이래.
아, 난 근데 제가 채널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네. 네.
내 채널 처음으로 100만이 찍힌 게 후디에 반바지 챌린지가 100만이 된 거예요. 근데 난 이게 왜 이렇게 사람들이 좋아하자고 댓글을 봤는데 싫어해서 100만이 찍혔더라고.
오. 에?
내 억밑살 때문에. 근데 억밑살을 많은 사람들이 너무 불편해하시더라고.
그치.
피디님 억밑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아무튼 저는 제 억밑살이 너무 I'm so proud of myself.
근데 억밑살이 있나?
와, 긁혔다, 긁혔다.
제가
야, 너 엉덩이 있냐?
잠깐만, 야 잠깐만. 내가
이거 아니 엉덩이 예뻐요. 골반도 예쁘고.
소리 들어보세요. 딱 찰지잖아요.
근데
오케이. 자, 그럼 이제 다 읽었나요? 우리?
아, 네.
좀
이제 뭐죠?
그럴 수 있지.
오셨네요.
오케이.
Q&A.
제가 Q&A 할까요?
네.
남자 이상형이 궁금합니다. 두 분 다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저의 이상형이요?
예, 예.
대화가 잘 되는 사람.
어우, 진보하다.
그러니까. 대화가 안 되는 사람이 어딨어?
<laughs> 외국인은 안 된다 이런 말씀이신가요?
아니 외국인이어도 뭔가 바디랭귀지로 대화를 할 수는 있지.
네.
예?
그러면 화끈하시네.
아닌가?
표현이 화끈하네.
아니 그러니까 뭔가
<laughs> 화끈하시네.
똑똑한 청년.
<laughs>
바디랭귀지로 대화하면 된다. 자, 다음 질문 하겠습니다. 아, 남자 이상형이 어떻게 되시죠?
자, 다음 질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예.
아,
이상형이 어떻게 되시냐고요.
그럼 나는
진짜로, 진짜로. 배고파요?
배고파. 네.
막내 밥 좀 사주라니까.
<laughs> 부서지겠더라. 그냥 괜찮은 놈이면 돼요.
그냥 괜찮은 기준이 뭔데?
건실한 청년이면 돼요. 똑똑한 청년.
비키니 입은 사진이나 영상 보면 관리 비법이 늘 궁금했는데 비결이 있을까요?
아, 예. 그러니까 사실 멤버의 입장에서 제가 막 비키니 입은 사진이 올라왔을 때 그때 기분이 좀 어떠신지 좀 궁금해요.
아, 좀, 네. 저요?
한 번도 안 물어봤거든요, 제가 멤버들한테.
아, 솔직히 본인은 관리를 안 해도 그냥 안 해요.
네.
아니, 이게 제가 거짓말이 아니고 운동을
아,
고잉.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래서 말을 하기가 싫어. 근데 얘가 이래서.
계속 얘기해줘야지.
악플 더 먹어라.
어? 계속!
똥 냄새 나요.
네.
혼자 뭐함. 미스백으로 언니 알게 됐는데 미스백 비하인드나 미스백 할 때 어땠는지 궁금해요.
미스백이라는 프로그램이 이제 나인뮤지스 세라 언니, 뭐 크레용팝 소율 언니 좀 서바이벌로 한 거예요. 그러니까 같은 그룹으로 좋은 노래를 하자가 아니라, 그래서 그때 너무 고생을 했는데 달샤벳이 너무 생각이 많이 났었어.
맞아, 그때 수빈이가 한참 얘기했었어요.
진짜 힘들어서 나는 약간
맨날 언니들 막 이러면서.
얘네 겪어보니까 달샤벳이 참 좋다?
아니 그건 아니었고 이 약간 그 언니들하고 경쟁을 시켜놓으니까 서로 힐링을 하고 싶은데 또 싸우는 거야.
<laughs>
맞아, 맞아. 그리고 또 팀이 아니라 혼자서 자기가 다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또 빡세지.
너무 힘들었어. 예.
여기서 이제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아유, 수고 많으셨네요.
네.
오늘 함께 하신 소감, 사실 우리 친구가 99년생이기 때문에 예, 막둥이.
아, 진짜 짜증난다.
<laughs>
너 나한테 왜 반말했어?
아, 다른 캐릭터 연기한 거잖아요.
너 아까 나한테 반말했잖아. 뭐냐? 이 이름 뭐예요, 혹시? 뭐?
뭐 이름 없어요.
이름 없지만?
예.
아, 채널도 안 본 거예요?
<laughs>
아, 보긴 했어. 근데 이름이 뭐야?
그냥 달수빈이에요. 예.
맞다, 맞다. 달수빈 더 번창하고 더 잘 됐으면 좋겠고 이렇게 저 초대해 주셔서 진짜 감사하네요.
아, 정말 사실 우리 그 달링 팬분들이 많이 보고 좋아하실 것 같아요. 달링 분들한테도 한마디 좀 부탁드릴게요.
근데 내가 다음에 와서 그건 또 얘기할게. 그건 내가 그거는 다음번에 또 와서
<laughs> 오늘 많이 지치셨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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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번에 올 때도 지수 씨랑 함께 좀 와주세요.
아, 예.
자, 지수 씨 이제 인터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즐거웠습니다.
예.
오늘 또 저도 속일 생각하고 왔는데 근데 아마 현타는 또 우희님이 더 많이 오지 않았을까.
예.
예, 저는 뭐 즐거웠습니다.
아, 정말 여러분들과 함께하게 돼서 정말 제가 너무 영광이었고요. 뭐였지? 가보자고였나요?
예?
가보자고. <laughs> 반갑고.
반갑고요.
자, 반갑고!
반갑고.
아, 나 이렇게 쓰는 사람 처음 봤어.
<laughs>
반갑고를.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하나, 둘, 셋.